안녕하십니까, 당민입니다. 쥬다스 프리스트의 그 떡상하다가 이 잠깐 그 매니아들한테 욕을 오지게 먹으면서 부활해버리는 그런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는 그 편을 시작하겠습니다. Defenders of Faith에서 이제 사람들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이제 이게 진짜 헤비메탈이다, 내 인생을 바치리라 이러면서 많은 청년들의 가슴을 울부짖게 만들었는데, 다음 앨범을 이제 존나리 기대하는 거죠. 이제 그 당시에 thrash metal이 이제 점점 수면 위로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팬들은 은근히 이제 주다스식 헤비메탈의 thrash metal적인 이 어프로치까지 하면 이거는 완전히 뭐 세계 멸망시킬 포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기대를 했는 거죠. 근데 이 대중성 앞에 장사 없다고 당시에 이 팝적인 어프로치를 좀 넣습니다. 팝메탈 이런 게 유행을 해가지고 신시사이저 사운드 이런 것도 넣고 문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팔십육 년에 터보라는 앨범을 발표하죠. 근데 저는 이 앨범이 왜 욕을 먹는지는 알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욕을 먹어야 되나 싶어요. 확실히 catchy하고 굉장히 대중적이고 팝적이고 그 전에 그 날것의 느낌은 확실히 없습니다. 굉장히 노래가 듣기 좋고 신나고 이 양반들 작정하고 돈 벌라고 이거 만들었구나 하는 곡들로 다 채워져 있습니다. Turbo Lover라는 곡에서 이제 이 곡 자체는 좋은데 너무 주다스스럽지 않다 이런 반응이 있죠. 근데 저는 좋아하거든요. 또 제가 좋아하는 곡은 Rock You All Around the World라는 곡이 있고 또 Wild Nights Hot Crazy Days라는 곡이 있는데 어, 이건 제가 볼 때 숨겨진 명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통 터보 앨범 그나마 들을 만한 게 뭐 Turbo Lover랑 Locked In, Out in the Cold 뭐 이 정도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 오 번 트랙인 Rock You All Around the World 요 곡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뭔가 대중적이면서 아주 뭐 괜찮은 음악을 들려줍니다. 이때까지도 이제 라인업을 보면은 전성기 멤버들이 있는 거죠. 그 보컬의 롭 헬포드 형님이랑 기타의 글랜 팁튼이랑 그 kk다우닝, 이언 힐 형님은 뭐 계속 지키고 계시고 데이브 헐랜드 드럼이 있는데, 어쨌든 뭐 이 앨범도 뭐 백만 장 넘게 팔리고 아주 상업적으로 성공을 하죠. 뮤비나 이런 거 보면 아시겠지만 조금 이 거시기합니다. 팝메탈로 가시는 겁니까 형님들? 이거 가슴이 불안해집니다. 웅장해졌다가 불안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상황인 거죠. 왜냐하면 후배들인 thrash metal, 메탈리카나 뭐 슬레이어 이런 애들이 막 새로운 그 질주하는 그 파워풀한 메탈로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 지금 형님들 사랑 타령하실 때입니까? Turbo Lover 하면서 그럴 때가 아닙니다. 막 이런 반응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많은 실망을 했다고 합니다. 어쨌든 이 앨범은 약간 그 트렌드를 쫓기 위해서 이 형님들이 아주 많은 노력을 하셨다. 개똥반이다 하면서 막 당시에 이 분노를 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재평가되는 곡들이 많지 않습니까? 이제는 뭐 재평가를 해야 됩니다. 괜찮은 앨범입니다.
다들 솔직히 몰래 이 Turbo Lover 계속 듣지 않습니까? 이게 중독성 있어가지고. 원래 어린 시절에 락 spirit이 충만할 땐 괜히 좋으면서 안 좋은 척 하거든요. 여자랑 놀고 싶은데 여자가 좋은데 괜히 안 좋은 하는 척 하면서 막 놀리고 막 속으로는 좋아하면서 막 겉으로는 안 좋아하는 척 하면서 막 그런 게 있거든요. 터보도 그런 거 아닐까요? 메탈 팬들이 속으로는 좋아하면서 Turbo Lover 몰래 듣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인정합시다. 터보 내고 이거 좀 뭐 좀 열받네요 이랬는데 이제는 이제 좆되신 겁니까 형님들? 가슴을 안 웅장해집니다 이러고 있는데 이제 주다스도 좀 빡쳤겠죠. 진짜 헤비메탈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팔십칠 년에 아주 그 어마어마한 라이브, 최고의 라이브 앨범 Priest Live 느낌표 요 앨범이죠. 말해 뭐 하겠습니까? 정규 앨범보다 오히려 더 명반으로 취급받는 앨범이기도 하고요. 진짜 헤비메탈의 신이 왜 주다스 프리스트인지 알 수 있는 앨범이죠. 그래가지고 최고 존엄이다 진짜. 뭐 앨범으로 들어도 되지만은 라이브 클립도 있거든요. 무대도 다이나믹하고 재밌고요. 좋은 곡은 거의 다 있습니다. 뭐 Metal God도 물론 있고 뭐 Breaking the Law도 있고. 그 롭 형님이 이제 프레디의 영향을 받았다고 느껴진 게 뭐냐면은 프레디 형님이 에오 이런 걸로 그 보헤미안 랩소디 보면은 조련을 하잖아요, 팬들을. 그런 거를 이제 Breaking the Law 라이브를 들어보시면은 롭 형님도 이 팬들을 조련을 하거든요. 멘트 같은 거 치시면서 따라 하라고 하고. 그리고 뭐 The Sentinel이나 Electric Eye, 뭐 Freewheel Burning 한따까리 하는 곡들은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. 그래서 이때 라이브를 보면은 롭 형님이 지금은 대머리의 상징이시지만은 이때는 머리가 금발의 머리를 휘날리면서 이 메탈 가수로서 위엄을 보여주시는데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. 최고의 무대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 터보 내고 좀 오지게 욕을 무슨 뭐 디스코장 가십니까 형님들, 드디어 디스코에 빠지신 건가 이러면서 막 좆됐네 놀림을 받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니까 또 팬들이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충성을 맹세합니다. 팔십팔 년에 연타로 이제 Ram It Down이라는 앨범을 내죠. 그 지구를 개박살냅니다. 이 엄청난 그 주먹이 그 행성 하나를 이렇게 박살내는 그 포스가 개쩌는 앨범을 내는데 Ram It Down, 그러니까 다 부숴버리자 이거죠. 옛날에 이 곡이 유명했습니다. 약간 왜냐면 사 옥타브가 넘는 그 고음이 중간에 나온다고 해서 유명했는데 어쨌든 롭 헬포드의 그 초고음 샤우팅이 이제 거의 갈 때까지 간 거죠. 도입부부터 이제 야, 이 형님은 진짜 무슨 뭐 악마가 강림하신 것 같다 이러면서 존내리 달려주시는 앨범이고, 그때는 제가 알기로는 약간 thrash metal이 유행하니까 이제 드디어 thrash metal적인 그런 걸 넣습니다. 또 장엄하게 들리게 하려는 소품들이 많아요. 그래서 곡 같은 걸 들으면은 굉장히 장엄합니다. 그 스피디한 것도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진짜 날것의 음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헤비메탈 이런 곡도 있고 I'm a Rocker 이런 곡들도 있지만은 척 베리님의 명곡을 커버한 요거는 주다스식으로 잘 이렇게 커버를 한 거고 그런 것도 보여주고, 뭐니 뭐니 해도 이 앨범에 숨겨진 명곡이라고 하면은 Blood Red Skies죠. 주다스식 장엄한 음악의 정점입니다. 롭 헬포드 형님이 후반부에 완전히 뭐 발할라로 승천하는 겁니다. 이 하늘로 승천할 때 이 비지엠 깔릴 것 같아요. 대서사시 음악을 들려줍니다. 이 거의 뭐 팔 분짜리 음악인데 옛날에는 어릴 때는 이제 Ram It Down 앨범이 별로라고 막 사람들이 평가가 그래가지고 그냥 Ram It Down만 듣고 나머지 곡은 좀 늦게 들었었거든요. 대학교 가서 이제 들었는데 후회를 했죠. 이걸 왜 진짜 안 들었지? Blood Red Skies를 육 번 트랙이죠. 그거까지 가니까 벅차 오르더라고. 진짜 사람이 아니다. 음악에서 쇠 냄새가 난다 했는데 이거는 쇠 냄새는 물론이고 청각에 시각화를 해버립니다. 제가 이 인터뷰를 했던 밴드 시즐님들도 추구하는 게 청각의 시각화였는데 이 음악을 Blood Red Skies를 들으면은 이 핏빛으로 물든 하늘 아래서 울부짖고 있는 롭 헬포드 형님의 떠오르면서 이 광야에서 울부짖고 계시는데 전쟁 나가기 전에 이거 들으면은 뽕 맞아서 애국 전사 빙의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세기 말적인 분위기도 있고 기타 솔로, 와, 그 케이케이 다우닝 형님과 글랜 팁튼 형님의 그 주고받는 기타가 이 압권이고 뭔가 신실 소리도 있지만 점점 고조되는 그 음악 작법도 엄청나고 최전선에 서 있는 그 롭 헬포드 형님이 울부짖는데 이거는 진짜 영혼을 울리는 음악입니다. 이거. 그 키보드 소리가 분위기를 더 고조시키는 거죠. 장엄하면서 파워풀한 진짜 비장미가 느껴져요, 앨범에서. 거의 이때쯤 돼서는 이제 락이 아시겠지만은 구십 년대 초반 이럴 때는 이제 그런지 사운드라든가 점점 이렇게 수면 위로 떠오르고 팝 메탈 이런 게 유행을 하면서 정통적인 그런 거는 뉴웨이브 British 헤비메탈의 전성기가 이제 점점 저무는 거죠. 거의 뭐 십 년을 해먹었으니까. 그리고 멤버들도 나이가 다 이제 차가지고 거의 사십 대가 됐습니다. 할 만큼 한 건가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형님들 이 정도면 뭐 전설로 이제 남으실 것 같습니다 뭐 이랬는데, 이야, 이제 또다시 시작되는 겁니다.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, 여러분. 드디어 나오는 겁니다. 제 인생을 바꿔놨던 앨범이 나오는데 바로 천구백구십 년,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이죠. 쥬다스 프리스트의 최고작, 쥬다스 프리스트 equal Painkiller, Painkiller equal 쥬다스 프리스트. 수많은 metal kid들을 양성한 세계적인 명반 Painkiller를 발표하게 되는데 요거는 다음 편에서 좀 씨부리겠습니다. 이야, 어쨌든 이 인간 승리입니다, 형님들. 초명반을 발표하시고 밴드 멤버들의 불화가 있고 그거를 소재로 한 영화 요런 얘기도 다음 편에 해볼 테니까 어쨌든 Ram It Down 팔십팔 년까지 얘기를 했고 글렌 팁튼과 다우닝 형님의 콤비 트윈 guitar랑 데이브 홀랜드의 박살나는 그 드럼이라든가 그 이언 힐 육중한 베이스 뭐 이런 거는 이미 농익을 대로 녹익은 거죠. Ram It Down까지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뭐 보여줄 건 없겠지 했는데 전세계 metal kid들, 뭐 당시에 메탈 아재들, 지금은 할배가 됐겠지만 그 사람들에게 이 충격과 공포와 전율과 행복을 선사한 그 초명반, 세계 최고의 명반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드디어 Painkiller가 나오는데 그거는 다음 편에 얘기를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